500, 그때 536만원인가? 받았다더라고.
예.
그러니까 요거하고, 마시봐. 두 개, 두 마리 가져갔다더라고. 맞네.
536만원 받았네.
야, 맞네, 이게.
예.
그날 받은 기다고 이야기를, 그날 저거는.
사장님 집에서 그러면은 암소를 분양받아 갔는데 그 집에서 경매시장에 송아지가 나갔는데 최고가 받았대요.
그렇지. 근데 요거하고 두 마리나 했다더라고.
예.
두 마리를 했는데,
오늘도 안병철 사장님 집에 우량암소가 4마리 나왔는데 성적 한번 보길게. 536에 등심 150, 584에 등심 161, 508에 등심 118, 등심이 131, 150, 161, 118 나왔네. 도체중은 다 500이 넘었고 다 9번 나왔네. 지금 우량암소. 이게 안병철 사장님 집입니다.
그리고 이 연락이 와갖고 내한테 물어보더라고.
아, 분양 받아가신 분이야?
연락이 와갖고 물어보더라고.
예.
그게 니 재수가 조금 없었다. <laughs> 조금만 더 했으면 지금 감정 안 해줬, 참 검사 안 해줬지.
<laughs> 예. 오늘 4마리 다 목은 뽑았습니다.
알았어.
예.
알았어. 그러면은, 그거 갖고 하고, 내일은 내가 바쁜데, 큰일 난데.
분양 받아간 게 우량암소가 바로 이제 문자가 날라왔대요.
아, 바로 높은 게. 그 문자 왔는데, 그래, 내보고 물어보대.
예. 예.
야, 니, 저, 내한테 그거는 그때, 그, 앞번에 그때 가는 게 작은 소라서 750만원 받았고, 지금 그때 올해 가는 거는 800만원 받았거든.
예.
그 있어봐, 니 쑥놈 안 와서, 이 쑥놈 오면 또, 또 벽이다 그러고 내가
또 최고가 받지.
그렇게 괜찮아, 지금 그렇게. 아깝다면서.
우량암소가 이번에 경남에 180두가 내려왔거든요. <laughs> 한달에.
우와.
함안에도 지금 많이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내려온 것 중에서 진짜 친자 확인이 된 것들은 친자 일치로 나오고, 그리고 심사 점수가 80점 넘은 것들은 제가 합격으로, 사장님은 제가 합격 처리해 드립니다.
진짜 일주일 나고.
이렇게 미리 다 날렸어요. 문자를. 그 문자를 받으셨네.
아, 그리 된 기라?
네.
아, 아닌데, 뭐, 아니든가, 뭐.
서울에서 02번으로 온 것 같으면은 이미 우량암소 최종적으로 선정된 거고, 예, 02588에 걸로 오으면은 최종 선정된 게고, 저번 달에 한 게고, 제 핸드폰 번호로 옮기면은,
아, 서울에서 오는 거야. 아, 통보가 왔다 이러더라고.
예.
그럽니다. 어째 아쉬워했었더라. 그거, 뭐라노. 아, 초짜가 처음 속해갖고 1등 했다고 기분. <laughs>
그래도 좋은 소를 분양 나갔으니까 그렇게 했겠지.
그지?
그 맛에 또 개량을 또 관심을 기울이지 않겠습니까?
많이 하지, 많이. 더 많이 한다.
예.
많이 해. 노력을 많이 하니까 주는 기지. 내가 뭐, 아무나 주가 되나.
그렇죠. 저도 그 동네 한 가봤습니다. 창원에 그쪽에.
뭐자, 그리.